제목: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묵상 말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이사야 사십오 장 하나님의 도구 고레스. 주가 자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민족들을 그 앞에 항복하게 하였으며 또 왕들의 허리를 풀어 문짝이 두 개인 성문들을 그 앞에 열게 하고 그 성문들을 닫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구부러진 곳들을 곧게 하고 놋 문들을 쳐서 산산조각 내며 쇠 빗장을 꺾고 네게 어둠의 보화와 은밀한 곳에 감추어진 재물을 주어 내 이름으로 너를 부르는 나 곧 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곧 나의 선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으로 너를 불렀나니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게 이름을 주었노라. 나는 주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으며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가 네게 띠를 띠어 주었으니 이것은 그들이 해 뜨는 곳에서부터 또 서쪽에서부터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나는 주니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만들고 재앙도 창조하나니 나 주가 이 모든 일을 행하느니라. 하늘들아, 너희는 위에서부터 의를 내리며 창공은 의를 내려 부을지니 라. 땅은 열리고 그들은 구원을 가져오며 은은 함께 솟아날지어다. 나 주가 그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자기를 만드신 이와 다투는 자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질그릇 조각은 땅의 질그릇 조각들과 다툴지니 진흙이 자기를 빚는 자에게 네가 무엇을 만드느냐 할 수 있으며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할 수 있겠느냐. 자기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무엇을 낳았소 하며 여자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무엇을 출산하였소 하는 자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그를 만드신 이 곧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아들들에 관하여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내게 묻고 내 손으로 행하는 일들에 관하여 너희는 내게 명령하라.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곧 내 손이 하늘들을 펴고 하늘들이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의 안에서 그를 일으켜 세웠고 그의 모든 길을 지도하리니 그가 나의 도시를 건축하며 나의 사로잡힌 자들을 값이나 보상도 없이 놓아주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유일한 구원자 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집트에 수고한 것과 에디오피아에 장사한 것과 키가 큰 스바 사람들의 장사한 것이 내게로 넘어와 내 것이 될 것이요 그들이 내 뒤를 따르리라. 그들이 사슬에 묶여 넘어와 내게 엎드리며 내게 간구하여 이르기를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며 다른 이가 없고 그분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자신을 숨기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또 그들은 모두 당황하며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은 함께 혼동에 빠지되 이스라엘은 주 안에서 영존하는 구원으로 구원을 받으리니 너희는 끝없는 세상까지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당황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은 친히 땅을 조성하고 만들며 견고하게 하였으며 땅을 헛되이 창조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거주하도록 조성하였느니라. 나는 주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땅의 어두운 곳에서 은밀한 가운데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의 씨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나를 헛되이 찾으라 하지 아니하였노라. 나 주는 의를 말하며 옳은 것들을 밝히 알리느니라. 민족들로부터 도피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서 오라. 함께 가까이 오라. 자기를 위하여 새긴 형상의 나무를 세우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지식이 없도다. 너희는 알리며 그들을 가까이 데려와 참으로 그들이 함께 의논하게 하라. 누가 이 일을 옛적부터 밝히 알렸느냐? 누가 그때부터 그 일을 말하였느냐? 나 주가 아니냐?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의로운 하나님이며 구원자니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나를 바라보라. 그리하여 너희는 구원을 받을지어다. 나는 하나님이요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의로움 속에서 말이 나갔은즉 그것이 돌아오지 아니하리니 이로써 모든 무릎이 내게 굴복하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한 사람이 말하기를 분명히 주 안에서 내가 의와 힘을 소유하였으니 사람들은 바로 그분께 갈지로다. 그분을 대적하여 노하는 모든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되 이스라엘의 모든 씨는 주 안에서 의롭게 되며 자랑하리라 하리로다. 새길 말씀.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오 절. 오늘 찬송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누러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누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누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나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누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오피 말씀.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닌 동물도 쓰십니다. 발람 선지에 미친 것을 꾸짖기 위해 나귀의 입을 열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인만 쓰시는 것이 아닌 악인도 쓰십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선인은 계속 귀하게 쓰시지만 악인은 일회용입니다. 쓰시고는 심판하십니다. 악인과 선인 둘 다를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거두십니다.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바로 왕의 강제 노역이 심해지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비로소 아브라함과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셨습니다. 그 후 남북이 갈라지고 범죄함으로 북은 앗수르에, 남은 바벨론에 각각 파셨습니다. 저들이 포로생활 칠십 년 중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누구를 통해 유다 백성들을 해방하셨습니까? 본문에 나오는 바벨론 왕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어 포로 귀환을 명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생깁니다. 즉 유다 백성들의 자존심입니다. 왜 유다 민족을 해방하시는데 하필이면 이방인 고레스의 손을 통해서이냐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들려주신 비유는 토기장이의 비유와 아비의 비유입니다. 한마디로 주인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공통적인 비유입니다. 즉 선민의식에 도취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이방인을 통해서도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만하면 참 감람나무는 베어버리고 돌 감람나무를 접붙이시는 하나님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도전을 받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부르짖으면 반드시 어떤 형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요. 둘째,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Why가 아닌 오히려 How를 물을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을 향해 힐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피 실천. 당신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어떻게 인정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언제 부르짖으십니까? 오피 묵상, 공동체의 무릎 기도, 우리 교회 가운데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오르게 하소서. 가족의 마음 묵상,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 가정 천국을 이루게 하소서. 나의 두손 묵상, 나의 삶 속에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게 하소서. 아멘.